뭐야?
요 언제 그걸 봐가지고.
야, 대박이다.
찍었어. 아, 못 찍었어.
이 와중에 찍었네. 애들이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?
얘가 얘가 아래, 얘가 아래. 이거 그거잖아, 유엔 영상. 잘 타라고 줬는데. 그니까. 아니, 얘가 제일. 아, 아 너무 컨셉 아닌가, 저기요.
어, 진짜 여유로워 보인다. 다 찍고 있는 거야?
너무 귀엽다.
인형이가 뭐해?
나 찍고 있었어? 나 멍 때리고 있었어.
찍읍시다. 돌아보 여기 삼청공원
도서관.
숲속 도서관. 여기는 어디더라? 유아숲 체험관이야. 유아숲 숲 체험장.
체험장.
유아숲 체험장.
날씨가 좋다. 아, 언니 나 이거 나 그 노란 고무줄 그건 줄 알았어. 우리 뭐 시키면 막 오는 거 있잖아.
설마. 음식점.
어. 그래서 언니 왜 그걸로 머리에 묶었지? 아침에 바빴나?
치즈를 나가자.
저기요, 저기요.
저기요.
유아숲 체험장에 오신 기분이 어떻습니까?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저희도 지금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요.
<laughs>
지금 삼청공원에 왔는데요.
네.
여기 보시다시피
너무 예뻐요.
여름에
이거 손님이 안 가는데?
지금 오면 애들이 제일 좋을 때야.
동영상.
옆으로 가는 거야. 뱃살 직전.
뭐야? 이게 왜 이렇게 쉬워? 어, 김준 홀등이야? 아싸! 나 외계인.
저기요.
거의 방시혁 아니야, 방시혁.
아니면 너 저거 빼빼 해봐, 빼빼. 야, 이거 누가 돼?
이나, 아, 동현 언니 해봐.
이거 안 돼.
야, 안 될 것 같은데?
야,
될 것 같은데?
언니 될 것 같다.
언니 가능해.
언니 머리부터 우겨 넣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내 머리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.
맞아, 머리가
몸이 안 들어가, 몸이 안 들어가.
아. 가슴이 안 돼, 가슴이. 우리 이렇게 생각하자.
야, 여기 누가 들어가, 얘?
노력해봐.
나 약간 나 순간 진짜 그거였어.
우리 여기 사진 찍자.
안녕. 예쁘게 나오네, 오늘도.
북촌마을.
날씨가 좋아서.
어, 햇빛이 세고. 북촌마을.
거리가 정말 예뻐요.
나 여기 중학교 때 왔었는데.
진짜?
사진 진짜 예쁘다.
앞에 one, two, three. 아, 예뻐. 날씨도 좋고.
맛있겠다, 망고.
<gasps> 망고. 아, 이렇게 다 이렇게 그림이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 다 있나 보다.
마을에.
예쁘다, 너무.
일미씨, 인사해주세요.
아, 고무신.
아, 귀여워.
저 태극기 신발이야. 저 뒤에 저거.
아, 그러네.
어, 호랑이 칼.
저희는 카레를 먹으러 왔습니다.
왜 호랑이 칼이야, 근데?
호랑이가 카레를 추구해서.
작품도 전시 안 돼.
짠, 호랑이 카페. 다 오자마자 핸드폰을 하네.
메뉴판을 찍으세요.
우와, 예뻐.
밥을 먹을 겁니다.
혜린 자리 비워둔 거잖아.
왕따예요, 왕따. 왕따야, 우리만.
아니야, 여기 내 자리야, 여기 내
야, 이거
지금 여기
자리.
너무 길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주변에 없는 거 봐.
엄청 길게 나와.
우리 과에서 왕따야? 짠.
나 그냥 애들이랑 같이.
나눠 먹어? 어. 애기들 못 먹는데?
애기들?
응, 찍고 있었네.
주로 짜장면이나
아, 짜장면?
볶음밥이나 돈까스.
맛있겠다.
근데 거의 못 먹지.
우린 아까 먹은 게 <laughs> 배가 안 차서 편의점으로
응. 편의점 뭐 먹지?
가서 맛있는 거 먹자. 아, 나 그거 떡볶이 먹고 싶어. 내가 어제 그때 보여준 거.
떡볶이, 아, 그거?
응.
치킨 떡볶이?
응.
맛있.
안녕.